안녕하세요, 카페꺼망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뭐예요? 지금 뭐 여러분 다들 아시죠? 코로나 때문에 지금 나갈 수도 없어요. <laughs> 나가고 싶어도 지금 뭐 할 수 있는 거하고는 인터넷 쇼핑 밖에 없어요. 뭐 밖에 나가서 살 수도 없어, 없어, 없어 지금. 뭐 옷장에 지금 뭐 옷가게에 가도 지금 뭐 못 사요. 못 사요 지금. 옷을 못 사요. 나갈 수도 없어 진짜. 못 나가. 내가 옷 파는 가게가 어디예요? 울산? 아닙니다. <laughs> 대구에 다 있어. 내 옷이 다. 근데 지금 대구에 옷, 옷이 다 지금 막 후점이야 지금. 난리 났어. 나 지금 못 가. 옷을 사고 싶어도 못 가. 근데 간단하게 이 코로나 발생하는 만큼 난 영상 쉴 수가 없어 진짜. 어, 쉬면 안 돼. 나는 이 영상을 위해서 너무나 쉬고 싶지 않은 사람이야. 그렇기 때문에 오프닝 너무 길었죠? 오늘은 간단하게 미니 하울 하러 갑니다. 여러분, 제 지마켓에서 쇼핑 좀 많이 했어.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 제가 이게 역광, 역광에 나오는지 뭐 궁금하신 분도 있을 텐데 그럼 조명 같은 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 이 지방 조명이 너무 밝아가지고 여기에서 앉아 찍으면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역광이 나. 근데 얼굴 다 보이니까 상관없죠? 자, 그러면 오늘은 패딩 하울하고 이렇게 패딩 하울하고 가방 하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텐션 좀 좋죠? 자, 그럼 간단하게 먼저 소개해드릴 거는 바로 가방입니다. 먼저 가방은 제가 이렇게 지마켓에서 두 개를 샀어요. 일단은 제 수납 공간이 많은 얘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일단은 수납 공간이 되게 많아요. 보시면은 여기 바로 앞에 보시면 메쉬, 여기 메쉬 부분에는 그냥 간단하게 눈에 잘 보이는 것들이라든지 잃어버릴 것 같은 것들을 이렇게 메쉬 부분으로 넣으시면 되고, 진짜 이게 메쉬 부분이 은근 편하기도 해요. 그리고 여기 안에 보시면은 되게 넓어요. 왜? 여기 안에 두 개 공간이 이렇게 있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크게 두 개 공간이 있고 안도 되게 넓어요. 손가락 하나 다 들어가요. 네, 손가락 하나 들어가요. 넓어가지고 좋아요. 그리고 여기 지퍼 되는 모양도 있어가지고 여기 한 지퍼 수납 공간도 있어서 너무 좋아요. 안에 지퍼 수납 공간도 있고, 그리고 와, 여기 뒤에는 당연히 있는 그 수납 공간 다 있죠. 이렇게 수납 공간이 하나, 여기, 여기 두 개, 세 개, 여기 하, 여러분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에 진짜 여러분들이 너희들, 너희들 할 수 있는 거 다 넣을 수 있어요. 여기에 여러분 물티슈 이어폰 넣어도 진짜 쏙 들어가요. 물티슈 이어폰 넣었던지 안 그러면 여러분 다 자주 잃어버린 것들 뭐 귀걸이라든지 기찌 뭐 그런 것들 여기다 넣으시면 됩니다. 넣으시면 그냥 뭐 잃어버리지도 않아요. 그냥 뭐 속 빼서 넣으시면 되고 다 닫으면 되니까 은근 편하고 좋더라고요. 이거는 얼마 하냐면 지마켓에서 만 육천구백 원 샀습니다. 어이요, 얼마나 호갱스러운 호갱 지어지겠습니까? 이거 제가 아이보리색 샀는데 나중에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다음 달에 브이앱을 하나 사려고요. 너무 예뻐가지고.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 그러면 다음 거 넘어갈게요. 다음 거는요. 말했는데 얘. <laughs> 다음 거는 그냥 평범하게 그냥 사본 건데 이건 수납 공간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보시면 이렇게 앞에 자석으로 되어 있는 이런 공간 하나 있고요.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보시는 거와 같이 갈색으로 되어 있고 수납 공간이 여기 이렇게 반반 나눠져 있어요. 이렇게 여기 반반 하나 나눠져 있고 속주머니가 하나 반반 나눠져 있고 반반씩 나눠져 있고 여기 지퍼되어 있는 거 하나 있습니다. 갈색이 잘 안 보일 텐데 보시나요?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에 뒤에 이렇게 수납 공간 하나 있는 거. 이거 수납 공간 많이 없던데 안에 공간이 넓어가지고 잠시만요. 뜯어졌다. 안에 공간이 넓어가지고 샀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제가 놀러 가도 많이 들고 다닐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이거는 색깔은 제가 블랙 샀는데 그게 샀으면 더 예쁘죠. 이것도 그래서 깔별로 사려고. 여러분 제가 문제예요. 한번 사는 거 예쁘면은 깔별로 사 무조건. 진짜 뻥 아니고. <laughs> 그래서 이거는 다음 달에 까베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들이 꽃샘추위 대비할 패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딩 보러 가시죠. 넘어가요. 자, 그 다음 패딩을 보여드릴 건데요. 저는 롱패딩을 입지 않아요. 왜냐고요? 여러분, 제가 키가 백팔십인데요. 다리가 짧아가지고 패딩 입으면은 뭐 롱패딩을 입을 수가 없어. 너무 말라 보여. 너무 내 몸 자체에 이렇게 빵빵빵빵 너무 부해 보여가지고 입을 수가 없어. 어, 도저히 못 입겠어. 물론 그건 패션을 안 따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더 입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숏패딩을 즐겨, 즐겨 입습니다. 이렇게 골반까지 내려오는 숏패딩.
여러분, 제가 이걸 브라운을 샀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남녀 공용이에요. 이렇게 브라운을 샀고요. 이거는 제가 지금 백오 사이즈로 한 치수 크게 샀어요. 아무래도 두꺼운 도 많이 있다 보니까 좀 크게 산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현재 여러분 제가 이걸 저렴하게 샀습니다. 만원대, 이만원대에 샀습니다. 이만 사천구백 원 샀습니다. 원래 정가가 얼마냐고요? 오만 구천구백 원인데 이만 사천구백 원으로 호갱이 지을 아주 그냥 잘했죠? 내가 이게 호갱이 너무 아주 뭐야 땅. 그래서 이거 너무나 좋고요. 이렇게 목 부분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목 부분 딱 하면 이렇게 되게 따뜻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너무 자주 보시는 그 여기 속주머니도 두 개나 달려있는 거 달려 있어가지고 되게 좋고, 이 속주머니 자체가 되게 넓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놓고 막는데 막 넣어도 돼. 진짜. 그 여기다 쿠션 넣어도 속 들어가요. 그래서 너무나 좋아. 이렇게 이렇게 넓어. 넓으니까 너무, 너무, 너무 좋고, 가방에 두기 귀찮을 때는 그냥 여기다가 그냥 아무거나 막 넣고 다녀요. 너무 좋아. 근데 이게 마치 또 세일이 한번 또 하는 거야. 그래서 싸게 또 내려간 거야, 가격이. 그래서 내가 까베를 샀던 거를 까베를 사고 싶어가지고 또 샀지. 그에 이어 짠! 너무 좋아! 나 그거 산 거 너무 좋아. 그래서 나 그에 한테 샀어요. 음, 너무 좋아. 이것도 제가 같은 백오 사이즈 샀는데 보시면 안에도 그대로죠? 디자인이 똑같은 거 사가지고 그렇게 막 그렇게 막 주머니 넓은 것도 똑같습니다. 막 소개는 안 해드릴 건데 이거는 얼마에 샀냐고요? 원래 오만 구천구백 원이죠. 근데 브라운을 이만 사천구백 원 샀죠. 그리고 이거는 만 구천구백 원 샀죠. 그리고 여러분 제가 누굽니까? 지마켓의 에스브이아이피 아니겠습니까? 한 달에 한 번씩 무조건 쿠폰이 딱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천 원짜리 천 원 할인 쿠폰을 써가지고 만 팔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아, 역시 난 이렇게 호갱지자. 역시 한 번 싸게 사면 너무나 좋아. 그래서 이거 두 개 샀어요. 너무 좋아요. 자, 그러면 가방이랑 패딩이랑 착용 착용하는 걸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곡싱!
자, 촬영상 다들 보셨죠? 자, 아주 골반이 착 떠지면서 여기 어깨 부분 쭉 가해지면서 너무나 예뻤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다음에 만나요. 안녕.